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서 씨비티로 오픽 시험을 보러 왔습니다. 아, 근데 제가 약간 유리멘탈이라서 항상 오픽을 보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가 예전에 스터디할 때 해줬던 맥주 마시고 한번 <laughs> 시험 봐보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어제 여주에서 결혼식이 있었어가지고 뒤풀이 갔다가 밤새 술 마시고 <laughs> 지금 옷도 못 갈아입고 바로 시험 보러 왔는데요. 아, 지금 약간 좀 숙취가 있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그래서 해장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제 오늘 시험의 일 차적인 목표는 진짜 에바랑 친구처럼 얘기하다가 나오는 건데 맥주 한잔하고 들어갔을 때 이게 가능한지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바로 맥주 오픈하겠습니다.
달려보자.
아, 그리고 후기는 제가 시험 끝나자마자 바로 이 자리로 다시 와서 후기를 말씀드리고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아, 반 정도 마셨는데 급하게 마시니까 아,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면 일단 다 마신 거 인증하고 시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아, 이제 다 마셨거든요. 바로 시험 보고 여기서 후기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만나요.
A few moments later.
여러분, 시험 다 보고 나왔는데요. 와, 대박이에요. 중간에 술이 조금 깨가지고 그때부터 살짝 얼타긴 했는데 그 전까지는 오히려 긴장감 일도 없고 진짜 친구랑 대화하듯이 말하다가 나왔습니다. 오, 생각보다 효과가 저한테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들한테는 따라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왜냐면 아무래도 이게 어, 괜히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셨다가 좋은 성적이 안 나오면 이제 또 피해가 되는 거니까 어, 이거는 그냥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궁금해서 정말 효과가 있나 확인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찍게 된 거니까요. 여러분들도 따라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영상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일단 결과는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 그래도 후회 없이 시험 보고 나왔고요. 제가 지금까지 본 시험 중에 가장 잘 본 것 같아요. <laughs> 가장 어버버한 게 적게 본 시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일단은 여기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 텐데요. 제가 시험 성적이 나오면 후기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